안녕하세요. 수니컴쌤입니다. DIAT 스프레드시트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에는 AND와 OR 함수가 나옵니다. AND와 OR 함수는 if 함수처럼 쓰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첫 번째 조건에서 만약에 숫자가 나오면 따옴표를 찍지 않습니다. 조건에서 두 번째 문자가 나오면 따옴표를 찍어줍니다. 세 번째 범위는 제목 바로 밑 한 줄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보면 쓰는 유형이 나옵니다. 범위를 잡을 때는 제목을 제외한 본문만 잡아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조건을 적을 때는 조건은 제목 바로 밑 한 줄을 잡아주고 문자일 때는 따옴표를 찍어줍니다. 그러면 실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기 전에 처음에 범위는 제목을 제외한 본문만 잡아주도록 합니다. 문제는 브랜드가 호호빌리지인 경우 레코드 전체에 글꼴을 빨간 굵게를 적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누르고 조건부 서식 눌러줍니다. 새 규칙 눌러주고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을 결정해줍니다. 그리고 조건에서 브랜드가 했기 때문에 브랜드 바로 아래 셀 하나만 선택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만 선택했을 경우에 주소가 절대 주소로 바뀌어서 호호빌리지 B3만 체크가 되기 때문에 F4를 눌러서 3 앞에 있는 절대 주소를 없애줍니다. 그러면 B3, B4, B5, B6 이렇게 차례대로 쭉 내려가면서 체크가 됩니다. 브랜드가 호호빌리지, 호호빌리지는 문자이기 때문에 따옴표를 찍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 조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서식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식을 누르고 글꼴을 빨강 선택해 줍니다. 글자 색깔을 빨강 선택해 주고 굵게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건부 서식이 해결이 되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